양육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덜고자 도입한 충남 아기수당.
충남 아기수당은 지방정부 차원으로는 최초로 도입되는 제도입니다.
충남에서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총 한 달간 사전 신청 기간을 두고 접수를 했는데요. 신청률을 높이기 위해 전화나 에스엔에스 등으로 제도를 안내하고 지난 십삼일에는 시군 읍면동 담당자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에는 드디어 첫 신호탄을 쏘아 올렸는데요. 첫 지급에 맞춰 양승조 충남지사가 수혜 가족을 방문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특히 이제 충남의 지금 아기수당 같은 경우는 충남이 처음으로 도 전체적으로 처음으로 시행하는 거거든요.
음.
그 어떻게 <laughs> 유용하게 쓸 수 계획이 좀 있으세요?
음.
음,
일단은 기저귀를 사는데, 네.
기저귀 사는데.
십육 일 기준 구십 퍼센트의 수급 신청률을 기록하며 순조로운 행보를 보이고 있는 충남 아기수당.
태어난 바로 그 달에 신청을 해서 다음 달부터 받게 된 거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민찬이랑 민지가 아무런 걱정 없이 건강하고 밝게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출생한 달부터 십이 개월까지 매월 이십 일마다 현금으로 지급되며 실제 도에 거주하는 경우 소득 수준에 무관하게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도복지정책과 또는 시군 읍면동 주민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한편 도에서는 육아시간 확대를 위한 공공기관 임직원 두 시간 단축 근무와 임산부 및 아이 동반 고객 전용 창구 등도 운영 중인데요. 앞으로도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 조성을 위해 저출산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을 발굴해 더 행복한 충남을 만들기 위해 힘쓸 계획입니다. 페이스북과 유튜브에 충청남도 방송국을 검색하신 후에 좋아요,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